자, 산업안전보건학과 전공 과목 중에서 소음진동학에 대해서 우리가 수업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소음진동학은 우리 산업안전보건학과의 전공 과목 중에서 전공 선택 과목에 해당되고 있죠. 자, 소음진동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사업장에서 우리가 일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생활을 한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요즘 최근 들어 소음 진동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죠. 그래서 이 소음 진동을 어떻게 우리가 막을 것인지, 그 다음에 우리가 소음 진동이 발생했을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소음이나 진동이라 하는 것은 우리가 눈에 보이는 소음이나 진동도 있고 항시 보이는, 아니면은 그냥 일시적으로 소음이나 진동이 발생하고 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물이 오염됐다든지 아니면 대기가 오염됐다든지 이런 것들은 뭐 항시 눈에 보이는 거겠죠. 그 다음에 항상 우리가 몸으로 느낄 수 있는 겁니다. 뭐 대기가 오염됐다든지 토양이 오염됐다든지 물이 오염됐다든지 이런 거는 항시 갑자기 우리가 어떤 처리를 하기 전에는 눈에 보이는 것들이죠. 그럼 이런 것들이 이런 소음과 진동이 있는가 하면은, 아니면은 또 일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없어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뭐 공장에서 근로자들이 일을 할 때 또는 뭐 건설 현장에서 일을 할 때 뭐 드릴로 깨는 소리라든지, 그죠? 아니면은 공장 기계가 돌아간다는 소리, 이런 것들은 뭐 일시적으로 발생하고 나서 그 다음에 기계를 사용 안 하면은 금방 없어지죠. 그렇지만도 우리 근로자라든지 아니면 생활 속에서 아주 큰 문제로 우리가 이제 대두되고 있습니다. 사람이 뭐 계속 발생하지 않아도 잠깐 잠깐 발생해도 이 소음이나 진동들이 발생하면은 뭐 상당히 뭐 사람이 생활하기에 불편하죠. 특히 뭐 요즘 문제가 되고 있는 층간소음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한 우리가 생활하는데 또는 근로 환경을 조성하는데 뭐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어떻게 소음과 진동이 구성되고 어떻게 우리가 뭐 대처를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배우는 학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개요를 보면은 소음 진동의 기초 이론과 실무 적용 사례 등을 구체적으로 이해한다. 이렇게 수업 개요를 잡고 있겠죠. 소음 진동에 대해서 기초적인 뭐 우리 내용들과 실무나 적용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죠? 어떻게 방지를 하는지 뭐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공부하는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평가는 기말고사, 중간고사 30%씩 배정하고, 그 다음 출석을 20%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타 20%로 우리 배정해서 성적을 산출하도록 하겠습니다. 평가 방법은 이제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어느 수업을 듣고 나서 어느 정도 이해가 되고 어느 정도 내가 이해했는 것을 시험을 통해서 나타낼 수 있는지 그걸 보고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형태는 이제 이론 중심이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교재는 우리가 담당 교수가 이 지금 뭐 어떤 자료를 제공하는 것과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필요하면은 그런 수업 자료들을 구입해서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합니다. 아니면은 이게 담당 교수가 수업하는 내용들을 잘 봐도 알 수는 있죠. 좀 더 깊이 있는 공부가 필요하고 하면 책을 구입해서 하도록 합니다. 그 다음에 수업 계획은, 진행 계획은 1주차 때는 우리가 수강 신청 기간이기 때문에 수업 진도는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오리엔테이션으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2주차는 소음의 평가와 규제 기준이 어떤지, 3주차는 차음, 그죠? 우리가 생활 속에서 차음이라든지 아니면 근로 현장에서 음을 어떻게 차단하는지에 대해서 알고, 그 다음에 4주차는 바닥 충격음, 이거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우리가 뭐 층간소음이라든지 이럴 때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 다음에 5주차 때는 설비, 6주차 교통, 7주차 건설 소음이 어떻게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중간고사를 우리가 치고, 그 다음에 9주차에는 소음 이외에 또 이제 진동을 뭐 어떤 것들을 진동이라고 하는지, 설비 진동 10주차에, 11주차에 건설 진동, 12주차에 교통 진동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13주차에서는 이 소음과 진동으로 인한 뭐 환경오염과 피해 분쟁 조정 제도가 뭐 어떤 식으로 되는지, 그 다음 14주차에서는 이런 소음 진동이 발생했을 때 피해 산정은 어떤 식으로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기말고사를 통해서 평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전공 과목 중에 소음 진동학에 대해서 우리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것에 대한 그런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